이것이소매넣기라는 건가? 가자자아맞막이다 맛돌이 엄선. 나삼아이면 맛있겠다 진짜. 음. 3금에 펜서까지 있잖아 4금 아니었어 4금인가 어, 응. 5금이야어 g 금이야 n 금이었어어 a 금이었어 i 어? 금이야어야 5금 어. i 어. 금에 펜서까지 있는 g 어 <laughs> 윤석이 o 사 u 구만 a Ogumia, o g u 원 i a Ogumia, Ogumia, o g u m 근데 이제 그걸로 맞추고 맞춰야지. 음. 그렇지. 뭐야, 어디 가? 아, 근데 솔직히 나는 그냥 돈보다는 업그레이드 하려고 노가 뛰어야 되는 게더 많아가지고. 그거 하시라고. 응, 그거 하시면 될것 같아요. <laughs> 아, 그게 너무 귀찮아요. 어떡해요. 사도 좋은 거 사서, 그, 습, 구습격 가서 자영도 하고. 응. 유망가자 민주주의 전파왔습니다 오늘 마지막 짜장면달짜장분 <laughs> <시키신> <laughs> 민주주의 전파로 왔습니다 <laughs> ¿Le dio las llaves? No. ¿Me las tenía que dar? Lo no vi hace poco. Sí. Seguro que lo vi hace poco. tiempo. lo 가면면 바로 있을 거야. 응. 오케이 그렇지 그렇 Good. 그쵸 야 그러면 우리 그거 그림 챙길 필요 없겠다 아 열쇠가 그치? 여기 숨겨져있네 키카드가 o d g 네 o d 고야나 그러면 그림 안 챙긴다? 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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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열시오 문이 열요네요 그대가 그런거죠 아 okay. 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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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금금서다 <냄새> <냄새> <냄새>

흠이다아 오케이 no okay, yes. 윤석 나 나무지 like like 금이다 그어 나한테 오세요 당시 너한테 오세요 꽉 찼다 꽉 찼어요 어 아무것도 없어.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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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1인칭이라서 시야가 이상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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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오케이 여기에는 금이야 금두개야스야스 야스. 혼자서, 혼자서 먹으면 혼자서 다, 다 먹으면 돼요 어. 당신 혼자서 다 먹으면 돼 가자 그림 안챙겨도 돼어 응. 나가자 나가자내좀 따주고 있어 오케이 다쳤어 클리어 사실 이야 예. 든든한데 든든하네 300 350군물이 음, 어이 큰아네 나 이런 로우석이170 <laughs> 땡겼구만 응 간단하게 o 겼네 t again. Forcefully we are out o 이게 예끌어졌어 나무가 걸려서그럴수 있지? 아, 여기 응, 그래. 이야대요그시고요 아 달달하다 oh, it, 야 한번에 350을 좀 쓰고 oh, 딴다 엘리트 도전해서 350 넘어 엘리트 도전 성공했어 이거 분명히 oh, like 탈출 야 마지막 대단하네 고생하셨습니다. Oh, 고생했어. 우아 yeah. 넘기기래 누를 수가 없어 너무 뿌듯해서. 어 아, 이거는 이거는 꼭 우린 봐야 돼 엘리트 도전을 봐야겠어. 그렇지. 아두번두 번. 이거 이거 넘기면 이제. 생각이 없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나고. 우리 손 나고. 우리 나고. 우리 손 나고. 나고. 우리 손 나고. 우리 손 나고. 우리 손나분 우리 손 나고. 분. 리손 나고. 우리 손 나고. 축하드려요 92만 오케이 엘리트 성공 해킹 실패 없고 전체 전 i 품 가방 g 코인 u 자 97만 달달하구만 진짜 달달한데 o n g 이쁜 옷 입히고 i 다 이럴 d 같 이럴 거 같아서. <laughs> 짠. 야, 야 윤석이 야. 153만 진짜 이상했다 이거 이 썩스 이 158만에 한지널 엘리트까지 해서 158만 와 엘리트 선고 아 고생들 완벽하고 됐어. 아 마지막 진짜 깔끔하네. 마지막 아, 깔끔한 마무리 졸라 맛있다 졸라 맛있다 아 윤서었어 이미 윤서가 아 어. 이게 펜서야 펜서님 감사합니다 <laughs> 펜서님 감사합니다 이게 펜서야 아이 근데 펜서에다 골드까지 나와서 이건 진짜 제대로 크리티컬까지 터진 거잖아 응펜서에 음, 금에다가 응 엘리트까지 됐고 <laughs> 상당이 완전히 잘 받쳐졌어 아그니까대단하네 아, 그러니까. 어. 지 제대로 크리티컬 쳐졌어 와 너무 좋아 졸라 맛있어 이제 고속죽여 되겠다 네? <웃음> 네? <웃음> <웃음> 아니 아, <도를> <웃음> <놓>. <웃음> <웃음> 마지막 도막까지 완벽 야아 고생들 했어 응 음, 고생했다 아 잘하겠다. 불행하다. 아 진짜 아. 행복하게 잘수 있겠다. 야잘 먹고 아. 잡시다 오늘. 양 양치하고 <laughs> 살아 있었겠다. 어 오늘 양치끝 계란. 응. 나2 <laughs> 0만만더 있었으면 이천만 찍었어. 그러니까. 야 오늘 그래도 나300 벌었다. 야나 진짜 많이 벌었는데. 오백 삼백. <laughs> 음. 나 오백 오백이 뭐야. 오백. <laughs> 8백이벌었네 생각해보니까 800%지 왜냐면 처음에 네. 그 법으로 280벌었